창세기 3장 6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독일의 막스 플랑크라는 연구소가 있습니다. 여기서 인간이 얼마나 똑바로 걷는지를 실험했습니다. 참가자들에게 표지판이 없는 숲에서 직선으로 똑바로 걷게 했어요. 오직 방향 감각으로만 걸어야 됩니다. 참가자들은 다들 똑바로 걸을 자신이 있다고 장담했습니다. 그러나 GPS로 확인해 보니까 대부분 지름 20m 반경 이내에서 원을 그리며 걷더라는 거죠. 본래 출발점으로 다시 되돌아온 사람도 있었습니다. 삐뚤어 걷는 이유는 사람의 양쪽 다리에 약간의 그 길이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걷다가 보면은 휘게 걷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다시 걷게 해보니까 저번에 왼쪽으로 걷던 사람이 이번에 또 오른쪽으로 또 걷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리 길이 차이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었어요. 진짜 이유는 짐작으로 직선을 잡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똑바로 걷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없으니까 계속 방황할 수밖에 없었더라는 거죠. 인간은 명확한 목표가 없으면 방황합니다. 대충 잡은 목표는 별 효력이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철새들은 이 GPS를 타고났어요. 대륙을 오가면서 이 직선으로 똑바로 이렇게 날아갈 것 같지만은 얘네들은 막 지그재그로 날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중간에 쉬면서 모이도 먹어야 되고 또 물도 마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또 날씨와 천적과 바람을 철저하게 계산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신기하게도 그 새들이 정확하게 목적지에 도착한다는 거예요. 인간에게는 이런 GPS가 없어요. 그래서 지도라든가 나침반, 내비게이션 같은 것을 의지해야만 합니다.
본문은 인간이 어떻게 죄를 짓고 방황하게 되었는가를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완벽한 환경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먹거리가 풍성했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를 두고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평화가 깨져요. 간교한 뱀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 뱀이 여자에게 물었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뱀은 부정어로 대답하도록 유도 질문을 합니다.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하면 그는 에덴 동산이 더는 낙원이 아니죠. 하나님이 금한 나무는 이 수많은 나무 중에서 오직 하나뿐이었어요. 뱀은 그 하나를 전체에다가 적용합니다. 99% 참을 100% 거짓으로 바꿔서 질문해요. 이런 질문 자체가 참 불순하죠. 부정어로 대답하도록 질문하는 사람을 조심해야 됩니다. 마귀는 먼저 아니라는 걸 심어놓고 불순종하도록 유혹합니다. 여자가 뱀에게 대답했습니다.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자, 동산 중앙에 한 나무가 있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죠. 하나님이 아담에게 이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고 하셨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와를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하와는 이 말씀을 직접 들은 게 아니에요. 아담을 통해서 전해 들었죠. 이 하와의 대답 속에 조금 각색이 됩니다. 만지지도 말라는 걸 덧붙여요. 반드시 죽는다고 했는데 죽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각색이 됩니다. 이게 전달의 오류가 생겼는지 아니면 하와가 그거를 각색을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틈을 보였습니다. 마귀는 이런 틈새를 파고들죠. 이게 철저하지 않구나라고 딱 판단되면 거기다가 쐐기를 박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마귀가 하나님의 말씀을 뒤집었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완전한 거짓말입니다. 마귀가 하나님을 속이는 자라고 속여요. 하나님이 선이신데 그걸 악으로 바꿔놓습니다. 하나님을 의심하도록 유혹해요. 이게 마귀의 전략입니다. 이런 가짜 정보를 들으면 의심할 줄 알아야죠. 열매 하나를 먹었다고 하나님같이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이 된다? 신이 된다? 말이 됩니까? 알약 하나 먹으면 날 수 있다. 그러면 믿겠어요? 병 고치자고 약을 먹었다가 죽는 경우 있어요.
멋진교회 초창기 때 시무하시던 권사님 어머니가 한약을 잘못 드셨습니다. 한약이 아니고 개소주집에서 이름 모를 약초를 넣어가지고 짠 즙이죠. 이걸 마시고 났는데 소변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아주 멀쩡하세요. 의사가 장례를 준비하라는 거예요. 사흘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사기꾼이 아주 황당한 꿈을 꾸게 합니다. 1억을 예치하면 매달 100만 원. 이야, 이게 그런 게 어딨냐 이러고 달려들면 더 넘어가는 거죠. 그딴 게 어딨어 하고 딱 잘라낼 수 있어야 돼요. 하와가 넘어갔어요. 그 열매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다. 냉큼 따서 먹었어요. 죄는 혼자 짓지 않습니다. 아담에게도 따서 같이 먹었어요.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들은 사람이에요. 말렸어야죠. 그런데 같이 끌려 들어갔습니다. 이게 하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입니다. 하나님이 선이고 마귀가 악이죠. 그럼 이거 분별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걸 먹기 전이니까 이걸 분별해요, 못해요? 당연히 못하죠. 마귀를 물리치지 못했습니다. 이 인간 타락 이야기 속에는 아주 묘한 딜레마가 있어요. 선악을 도덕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그 원어를 보면 그 선이라는 단어가 또 토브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했을 때 그 토브입니다. 그 다음에 악은 라. 정확하게 보면 좋은 것과 나쁜 것, 또는 이로운 것과 해로운 것, 이렇게 번역하는 게 더 정확할 거예요. 이 이야기에 따르는 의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미끼처럼 거기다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고는 먹지 말라고 했을까? 좋은 거, 나쁜 거, 이로운 거, 해로운 거, 이거 따질 줄 알아야 되잖아요. 인생을 살려면 이런 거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좋은 거, 이로운 거, 해로운 거, 나쁜 거, 이런 거 따질 때 따라붙는 주어가 있어요. 나라는 주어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 내게 좋은 거, 내게 이로운 거, 이렇게 따지다 보면 나는 좋은데 저쪽은 나쁠 수가 있어요. 나는 이익을 취했는데 저쪽은 손해볼 수 있는 거죠. 에덴 동산은 나와 너가 따로 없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우리가 함께 사는 공간이에요. 하나님은 이 동산에다가 인간을 위해서 먹을 것과 거할 곳과 심지어는 함께 지낼 파트너까지 마련해 주셨습니다. 다른 신들은 자기를 숭배해야 그런 거를 준다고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른 신들과 다릅니다. 하나님은 숭배에 목말라 있는 자기 몰입적 이기성을 넘어서 계세요. 먼저 자기 이익보다는 인간을 위해서 먼저 모든 걸 베푸신다는 거죠. 그러면 인간도 하나님의 형상을 담았으니까 당연히 이타적으로 살아야 돼요. 타인을 상대할 때 이득과 손실을 따지기 이전에 먼저 기쁨으로 그를 환대하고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고 제일 먼저 나타난 반응이 바로 부끄러움이에요. 7절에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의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마귀 말대로 눈이 밝아졌어요. 근데 그 밝아진 눈으로 본 것은 세상의 이치와 도리를 본 게 아니라 자기의 벗은 몸을 봤다는 거죠. 부끄러움이 생겼습니다. 상대에게 나를 들키지 않으려고 나를 가려요. 나는 나고 너는 너다. 선을 그었어요. 수치심은 자기 잘못이나 연약함을 숨기려는 감정입니다. 자기 이익을 챙기려다가 들키는 도덕적 자책입니다. 이 수치심의 반동이 바로 교만이에요. 수치심과 교만은 그 뿌리가 같아요. 자존심이 건강하지 않으면 교만해집니다. 수치심은 자기 낮은 평가에서 오고 교만은 과도한 자기 방어와 보상 심리에서 와요. 이 수치심을 느낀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됐을까요? 아담이 곧바로 하와를 버립니다. 12절에 아담이 대답해요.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가 줌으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 말 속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와를 원망하는 말이 다 들어가 있어요. 내 생존에 저 여자가 훼방이 됐다. 버리는 겁니다. 함께 사랑하라고 짝지어준 배필입니다. 내 뼈 중에 뼈, 내 살 중에 살이라고 외쳤던 사랑하는 아내였어요. 하나님은 나와 너를 구분하지 말고 우리가 함께 사는 에덴 동산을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좋은 거 나쁜 거, 나에게 이로운 거 나에게 해로운 거, 그런 거 구별할 필요가 아예 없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는 서로 부끄러워하면서 무화과 잎으로 자기 몸을 가렸습니다. 옷이라는 보호장치가 필요하게 된 거죠.
저녁 무렵에 하나님이 에덴을 거니셨습니다. 그 소리를 들은 아담과 하와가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어요. 왜 숨냐고 물어보니까 벗었으므로 두려웠다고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파괴되었습니다. 에덴의 질서가 무너졌습니다. 생명과 기쁨과 영광으로 충만했던 세상이 한순간에 변하고 말았어요. 결국 뱀이 저주를 받습니다. 평생 배로 기어다니고 흙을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자의 후손과 원수되게 되었어요. 뱀만 아니라 땅도 저주를 받습니다. 17절에 아담에게 이르시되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땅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기 시작합니다. 자연이 인간에게 저항하는 거죠. 인간은 먹거리를 위해서 고된 노동으로 땅과 씨름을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하나님이 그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잖아요. 하나님이 흙을 빚어 그 코에 생기를 넣어 주셨거든요. 근데 어떻게 흙이 됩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었기에 죽어서 다시 흙이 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생명나무가 있는 에덴에서 쫓겨납니다. 마음껏 먹을 수 있었던 생명나무 열매였어요. 그 열매를 먹으면 죽지 않고 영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생명나무에 천사를 세워놓고 빙빙 도는 불칼을 두어서 그 생명나무를 지키게 하셨어요. 이제 쫓겨난 아담과 하와는 갈 곳이 없습니다. 쉴 곳이 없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바다에서 풍랑으로 난파를 당한, 그래서 구명정에 올랐습니다. 배에는 마침 약간의 식량과 물이 있었어요. 근데 그 망망대해에서 어디로 노를 저어가야 될지 몰라요. 그래도 밤이 되면 북극성을 딱 찾아가지고 방향을 잡을 수 있을 텐데, 구름이 잔뜩 끼어 있네요. 인생이 꼭 이와 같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됐을 때 자기 몰입적 이기심, 자존감의 왜곡, 파괴된 나와 너의 관계, 환경 파괴로 인한 자연재해, 그리고 죽음. 이것이 인간이 풀어야 될 커다란 숙제입니다. 죄의 결과로 찾아온 것들이죠. 그런데 그 해답의 힌트가 성경에 있습니다. 바로 여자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가죽옷이에요.
여자의 후손은 동정녀에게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가죽옷은 희생을 전제로 한 예수님의 십자가 상징입니다. 인생의 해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다시 회복이 됩니다. 깨어진 너와 나의 관계, 나와 우리 공동체와의 관계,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 깨어진 땅과의 화해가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을 따르면 이기심에서 이타심으로 바꾸어 살게 됩니다. 다시 우리가 되는 거죠. 내게 이롭고 내게 좋은 것만 따지지 않고 우리가 다 같이 좋은 것, 다 같이 이로운 것을 찾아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에덴의 생명나무로 다시 돌아갑니다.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에 하나님이 다시 생명나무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시고 우리 믿는 자들을 그 나무로 초대하시잖아요. 이 세상에서 우리의 인생의 삶은 그 끝이 죽음이지만 예수를 믿으면 그 죽음 너머의 삶, 영생의 삶으로 초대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십시다. 영생의 소망을 가지십시다.